혹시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, 콜레스테롤 관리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고 싶으신가요? 저도 예전에 체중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요. 오늘은 사과식초가 어떻게 몸을 바꿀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. 지금 구독하고 시작하세요. 레바논 연구진이 과체중 비만 성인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실험을 했습니다. 매일 아침 사과식초를 물과 함께 마신 그룹은 사 주차부터 체중과 비엠아이가 눈에 띄게 줄었고 십이 주 후 최대 효과를 보였죠. 체중 감소, 허리 엉덩이 둘레 축소, 체지방률 하락은 물론 혈당, 중성지방, 콜레스테롤까지 개선됐습니다. 특히 십오 밀리리터 섭취군에서 효과가 가장 컸습니다. 부작용도 보고되지 않았습니다. 사과식초 속 초산이 지방 합성을 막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며 포만감까지 높여준다고 하네요. 사과식초 섭취 가이드 설명란에 정리했습니다. 건강한 일 분 매일 찾아옵니다. 지금 구독하세요.